시험에 갖고 놀 수 있어요. 이거 완전히 뭐 식은 죽 먹기야. 그냥 문장 끊겨만 봐도 해석 하나도 못해도 다 나오니까. 토익 시험은 토익 시험이 제일 쉽습니다. 토익 시험 사실 수능보다 더 쉬워요. 뭐 수능보다 어려운 여전히 수능보다 더 쉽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수능, 수능 독해가 더 어려워요. 문법 같은 건 이렇게 하면 다 맞은 거 가지고 독해도 아주 그냥 그 지문이 짤막짤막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긴 문장 나오지만은 아주 쉽습니다. 보세요. 자, 요 him이나 whom이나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그렇지! 같은 말이야. 그런데 토익 시험에 여기다 또 써놔. 이렇게. 이렇게 또 써놔. 토익 시험에. Him이야, him. Him. 그래가지고 Lincoln is a president whom everyone respect him. Him 또 써놔, 또 써놔. 근데 우리 학생들은 그걸 못 찾아요. 불쌍해. 그냥 짠해 죽겠어. 짠해 죽어. <laughs> 마음이 아픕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럴 일 없을 거야. 왜냐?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대명사에게 중복 써서는 안 된다. 여기 마찬가지. 나는 나무를 기억한다. 내 할아버지가 그 나무를 심으셨다. 이 which는 now라, it다. 근데 여기다 it를 또 써놔. 또 써놓는다니까. 안 보여 이제? 보여 안 보여? 고백을 해라고 솔직히. 이렇게 쉬운 영어를 갖다가 그렇게 어렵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현실. 마음이 아파요. 결론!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다. 그런데 왜 관계라는 말이 붙었다? 두 문장 사이를 연결해 주기 때문에 관계라는 말이 붙었다. 자, 그러면 이제 관계대명사에서도 우리 또 그 다음 어디로 가냐? 이쪽으로 가가지고 살라몬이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 그렇지. 이거 문제라, 이거. 이거 문제라. 음, 이거 우리 한국, 한국 선생님들, 한국 책들 다 틀렸습니다. 다 틀렸어. 내 책만 맞아. Whose와 of which를 구별하기. 예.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whose로 바꾼 다음 관계대명사절을 선행사 뒤에 붙여 연결하세요. 이 말도 또 어렵네. 예, 소유격 대명사를 whose로 바꾸고 관계대명사절을 선행사 뒤에, 선행사 그 가리키는 말 뒤에 붙여라, 그런 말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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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라. 이거 한국의 한국의 많은 영문법, 많은 거의 모든 영문법 책들이 whose와 같은 소유격으로 of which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엉터리야. 전부 무엇이 of which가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똑바로 찾아보라고, 똑바로. 여러분 인터넷 구글 검색하면 다 나와요.
다 나와. 근데 무슨 of which야. 잘 들으세요. Whose와 같은 소유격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만 영문법에서 of 다음에 오는 전치사의 목적격으로 가르치고 있으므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소유격이 아니고 소유의 의미를 가졌다 라고 표현해야 맞습니다. 자, 말이 필요 없어요. Seeing is believing이니까. Seeing is believing. Seeing is believing. 무슨 말이죠? Seeing is believing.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한자말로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백 번 들어봤자 한 번 본 것만 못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whose와 of which 차이를 내가 시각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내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물을 게 있어요. 이게 대답 못하면 전부 다 혼나버릴 거야. 뭐냐? 관계대명사 뭐라 했죠? 그렇지! 이제 똑똑해졌다. 똑똑해졌어. 아주 똑똑해졌구만. 바로 대명사. 그럼 게임 끝났어. 봐봐. Look at the mountain. 산을 보아라. 그것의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있네. 근데 그것에서 그것이 소유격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뭡니까? whose하면 끝이야, 이게. Whose. Its와 whose 똑같은 말이니까. 그리고 붙으면 끝? 게임 끝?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산을 보아라. 그것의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있다. 그것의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it가 뭐예요, it가? It가 바로 대명사! 그것만 뭐서 똑같아. 그것만 뭐, 뭐가 똑같아? 그것만 which와 똑같아. 그것만 which와 똑같은 거야, it가. 요 it가 which와 똑같은 거지. 그런데 이 문장과 연결 뭐 붙을 수가 없지만 이 문장은 붙을 수가 있어. 왜? 관계대명사니까. 요 관계시켜주는 대명사 있잖아요. 관계시켜준다. 그래서 이 문장은 둘이 붙을 뿐이에요. 그런데 딱 보니까 여기에 요 it만 which로 바꿨는데 요 of가 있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of를 묶어갖고 소유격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소유격이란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영문법에서는. 그래서 이것을 전치사의 목적격 연, 영문법, 실제 영문법에서 이 원어민들, 영문법 학자들의 영문법 책에서는 이 요 which를 전치사의 목적격이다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의미가 의미가 소유격하고 같지. 보면은 그것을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있다나 그것을 꼭대기는 눈으로 덮여 있다나 의미가 또 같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자면 whose는 소유격이고 of which는 소유격과 의미는 같지만 전치사의 목적격이다. 그렇게 말해야 맞아요. 전치사 목적격이지만 소유 의미를 가진다. 이렇게 말을 해야 돼요. 그러나 말은 중요하지 않아요. 문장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만들어졌는가가 중요해요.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다에만 계속 포인트를 맞추면 돼요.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다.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다. 요 it와 같은 것이 which야. 그러면 둘이 쫙 붙어버린다. 쫙 붙어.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기 바래요. 자, 보세요. 자, whose는 its와 같이 소유격이니까. 그 다음에 it는 which 같이, 그러니까 of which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 아, the 명사 of which를 이렇게 순서를 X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영문법에서 왜 바꿀 수 있느냐? 왜 바꿀 수 있느냐? 나도 몰라. 여기 보면은 꼭대기가 눈으로 덮인 산을 보라 이렇게 돼 있지만 문법에서 그렇게 바꿔도 된다고 <laughs> 나오니까 나도 그냥 따라 할 뿐이지. 자, 또 여기 보세요. 자, 나는 그는 차를 샀는데 난 그, 그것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것이 소유격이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게 뭐야? whose지. 소유격이니까. 어. 그런데 그런데 이 소유격을 포함한 그것의 이름 요걸 갖다가 가운데 이 선행사 뒤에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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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사 뒤에 붙여서 연결해줘라. 그러면 나는 그는 차를 샀는데 그것의 이름을 나는 기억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소유격이라. 이렇게 명사 앞에 있는 게 소유격이야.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인데 두 문장을 연결해 줄 뿐이다. 자, 여기 보세요. 나, 그는 차를 샀다. 나는 그것의 이름을 기억할 수 없다. 똑같은 말이야. 그것의 이름을, 그것의 이름은 똑같은 말인데 이것은 이것은 소유격이 아니다 이것입니다. 그냥 전치사 목적 그것의 이름, 이렇게 그것의 이름, 전치사 다음에 오는 목적격이다. 그러면 요 it만 it만 뭐가 같아? which와 같은 거지. it만. 그러니까 요 it만 딱 which로 바꿔서 가운데 쫙 넣어봐. 응? 그러면 그는 차를 샀는데 나는 그 차의 이름을 기억할 수 없다. 요 which가 뒤에 있을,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뒤에. 자, 뭐든지 소유격이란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이건 명사가 안 와버렸잖아. 지금 명사가 안 왔어. 근데 어떻게 소유격이라 말하냐고. 안 되지. 전치사 목적격이라. 전치사 목적격이라고 보세요. 다만 소유격과 의미가 같다. 그런 정도 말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of which, of which에서 이 of를 앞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는 차를 샀다. 나는 그 차의, 요 it는 차니까 앞에 차, 앞에 있는 명사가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가리키잖아. 그러니까 그 차의 이름을 기억할 수 없다. 또 이 the name을 앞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럼 the name of which. 그는 차를 샀는데 그 차의 이름을 나는 기억할 수 없다. 이걸 갖다가 또 X표로 바꿀 수가 있다. 이렇게. 그는 차를 샀는데 그 차 이름을 나는 기억할 수 없다. 모양을 잘 변화 잘 기억해 주세요. It만 고치, it만 which로, of를 가지고 of which로, the name을 앞으로 X표로 바꿔볼 수가 있다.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입니다. 자, 이걸 또 이제 지금 우리는 이백구십팔 쪽 하고 있습니다. 이백구십팔 쪽. 음, 이거 잡아보세요. 그녀는 많은 거미들을 발견했다. 그녀는 그 거미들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이거 them이 누굽니까요? Them이? 거미들 아니겠습니까? 거미들은 동물이죠. 그러니까 아까 관계대명사 격에서 동물은 사람, 사람은 who, whose, 사물은 which, whose, which. 그랬으니까 이걸 갖다가 이것이 같은 말이 뭐예요? Which다 이거예요. Which다 이거지. 같은 말이니까. 관계대명사는 대명사다. 대명사를 관계대명사로 바꿔봐. 그러면 which. 근데 이 which는 가운데로 가야 된다 이것입니다. 왜? 운명적으로 둘을 관계시켜줘야 된다. 연결시켜줘야 돼. 자, 이런 게 소유격입니까? 지금 of가? 소유, 뭐, 소유격이요? 아니요. 그것들을 무서워하다. 전치사 목적어지. Of which 또 앞으로 갖고 와봐. Of which가 되지. 역시 소유격 아니다. 전치사 목적격이지. 우리나라에서 전부 소유격으로 봐. Of which를 소유격이라고 말하면 전부 잘못입니다. 그냥 전치사 목적격. 이건 소유 의미를 갖고 있지만 이건 소유 의미는 없어 아예. Of which가 전치사의 목적어라. 보세요. 해석할 때도 이렇게 그녀는 많은 거미를 발견했는데 그 거미를 무서워했다. 이렇게. 그런데 토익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 토익 시험 대비하는 학생들 잘 알아두세요. 여기다가 또 them을 딱 써놔버려. 또. 또 써놔. 아, 대명사 아닌데 또 써놔, 대명사를. 이제 찾을 수 있겠어요? 관계대명사는 뭐라? 대명사. 대명사가 목적어가 두 개 있는 거랑 똑같아야 돼요. 안 돼!
안 된다겠어, 나는. 안 된다겠어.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게 토익에서 이렇게 나오지. 그는 차를 샀다. 이 차야, 왜 it가. 이거 it니까 차의 이름을 남겨본다. 여기, 여기 있는데, 여기 대명사가 있는데, 여기다 또 딱 써놔. 여러분, 나에게 안 배우고서는 찾을 수 없어요. 나에게 배웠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저런 문제, 관계대명사 나온 문제를 쫙쫙 다 막을 맞아볼 수가 있어. 다른 사람들은 문제를 외우겠지. 문제, 문제 외워서 풀어봤자 소용없어요. 난생처음 딱 봐도 모양 봐도 풀 수 있는 그런 실력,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내가 그걸 여러분에게 전수해 주잖아. 다시 한번 계속 내가 세뇌교육 시키는 게 뭐냐? 관계대명사는 대명사다. 대명사인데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기 때문에 관계라는 말이 붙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있으면 대명사가 또 있어서는 안 된다. 명심, 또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는 또 이제 그 다음 어디로 넘어가 보지? 아, 그리고 내가 물 한잔 하겠습니다. 네, 물 한잔 하겠어요. 이제는 그 다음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구사니까 이구오로 가야 되겠지. 여기 뭐 저기야. 이구육이고 이구오가 뭐냐? 아, 이구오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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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도 알아야지. 예, 이것도 알아야지. 시험에 나올 부분만 내가 쫙, 쪽쪽 한번 찍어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에, 토익 시험에는 잘 안 나옵니다. 토익 시험에는 잘 안 나오는데 중학교 삼 학년들 그리고 고등학생들 많이 나옵니다. 이 용법이란 말이 뭐죠? 용법이란 말이? 내가 그 동영상에서 영문법, 용어의 정의 그런 걸 내가 설명해 주지만 용법은 국어에서는 사용 방법이라는 뜻이고 영어에서는 해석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의 해석 방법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제한적 용법, 한정적 용법이란 말은 제한을 해서 해석하는 방법 이런 뜻이죠. 한정해서 해석하는 방법 그런 말이고, 계속적 용법은 계속해서 해석하는 방법 그런 뜻입니다. 네. 그렇게 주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중학교에서 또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에서 이거 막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언제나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이다. 여기다만 포인트를 꼭 맞춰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한적 용법은 그냥 해석